안녕하십니까. 대한자산투자연구원입니다. 오늘은 오극 삼특 국가균형 성장 전략을 쉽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. 정리 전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오극은 수도권, 중부권, 대경권, 동남권, 호남권 다섯 개 초광역권을 말합니다. 삼특은 강원, 전북, 제주 세 개 특별자치도입니다. 즉, 서울만 키우는 게 아니라 전국을 골고루 키우겠다는 계획이죠. 경제적으로는 각 권역마다 에이아이와 연계한 메가시티를 만들고 지방 투자 비중을 사십 퍼센트까지 늘리며 거점 대학을 키워 인재를 지역에서 길러냅니다. 생활 측면에서는 세종을 행정수도로 완성하고 전국을 육십 분 교통망으로 연결하고 지방 의료를 강화하며 농어촌에는 기본소득을 도입합니다. 재정도 확대돼서 지방으로 가는 지원금이 두 배 이상 늘어납니다. 만약 이 전략이 제대로 실행된다면 지방이 다시 살아날 수 있고 부동산 투자 기회도 새롭게 열릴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실행력이 부족하면 또 하나의 구호로 끝날 수 있겠죠. 여러분은 어떻게 보십니까? 수도권 쏠림을 줄일 수 있을까요? 아니면 또 정치용 이벤트일까요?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